안녕하세요. 광진구 사회적 경제 청년 마케팅 활동가 신민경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들이 하면 정말 좋을 제품을 갖고 왔습니다. 어떤 제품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에듀툴킷 디자인연구소 제품인데요. 오늘은 직접 게임도 해보고 대표님과 함께 이야기도 나눠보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에듀툴킷 디자인 연구소는 어떤 기업인가요?
에듀툴킷 디자인 연구소는 교육에 게임을 더하여 교육이 좀 더 쉽고 재미있게 그 참여형 교육에, 그러니까 팀 빌딩 교육에 들어갈 수 있는 맞춤형 교육 교구를 개발해드리는 전문 교육회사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우리나라 아이들도 재미있고 쉽게 배울 수 있도록 교육 도구를 개발하신 거군요.
네, 처음에 제가 해외와 국내에서 많은 교육들을 체험하면서 우리나라에도 이런 교육 교구들이 있어서 좀 더 아이들이 쉽게 다가가고 좀 몰입할 수 있는 그런 도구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그럼 에듀툴킷 디자인 연구소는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나요?
네, 크게 네 가지로 얘기 드릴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toolkit을 저희가 자체 개발하고 그걸 판매하는 것과 그 다음에 외부에서 의뢰를 해주시면 의뢰한 것에 대해서 만들어 드리는 것을 하고 있고요. 세 번째로는 저희 toolkit을 활용해서 강사를 하실 수 있도록 강사 양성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toolkit 개발하는 것과 강사 운영 과정에 필요한 프로그램 등 컨설팅 해드리는 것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계시네요. 네. 촬영 전에 되게 다양한 toolkit을 봤는데 굉장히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네. 네.
제가 나중에 엄마가 된다면 민간 자격증 취득 과정 수업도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어떤가요?
네, 네, 좋습니다.
네.
아이들을 키우신다면 에듀툴킷 디자이너 양성 과정 중에 기초반을 수료하시면 다양한 toolkit을 공동으로 한번 만들어 보는 그 체험을 하실 수 있고요.
네.
그렇게 해서 한 두세 가지를 만들어 보신다면 본인만의 가지고 있는 그 컨텐츠를 본인이 스스로 만들어 보실 수 있는 심화 과정도 하실 수 있습니다.
아, 네. 그럼 기초 과정을 한번 듣고, 네.
네.
심화 과정을 이어서 들으면 되겠네요.
네, 그렇게 들으시면 직접 저희와 함께 협업하시면서 toolkit도 의뢰받았을 때 그거 작업도 같이 하실 수 있고요. 또는 본인이 원하시는 toolkit을 직접 만드실 수도 있으십니다.
아, 네. 굉장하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고맙습니다.